<laughs> 수고했어, 풍연. 음. 아, 자, 넌 이 정도. 그리고 이건 내가. 음. 용을 잡은 건 나라고! 이 보물상자를 가질 자격은 나한테 있어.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? 어, 그렇게 생각해야지. 어? 어? 음. 좋아, 그럼 그때 상황을 보자고. 자, 그때 용이 이렇게 불을 뿜고 있으면 내가 너를 이렇게 살려준 거 기억해? 아, 그, 그럼 용을 잡은 게 누구지? 자, 보라고. 어? 자! 자! 용 눈이 썩은 동태 눈이 됐지? <laughs> 이봐! 보물상자는 떳떳하게 용을 잡은 전사가 가져야 하는 거야! 이 자식 이거... 수고했어, 풍연.
음.